안녕하십니까, 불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야구 즐겁게 보고 계십니까? 오늘은 KBO의 <laughs> 가장 큰 화두가 되는 두 팀, 가장 즐거운 한 분과 가장 아픈 한 분을 모시고 대체 야구는 어떻게 하면 잘하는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양 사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양 사장입니다. 일단은 제가 안 온 사이에 채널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 같더라고요. <laughs> 이해대님은 그때 편파 중계할 때 들어와 봤는데 퍼포먼스를 많이 보여주시고 있고 <laughs> 또 이제 우리 태희님은 화가 많이 나 있고 <laughs> 굉장히 조금 한화 팬분들도 많이 좀 신경을 많이 쓰시고 계신데 저희 LG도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저희 예전에 30승 선착하고도 가을야구 탈락한 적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겸손하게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 불러서 왔습니다. 네.
저는 도대체 왜 부르신 겁니까? 제가 먼저 집에 간다 그랬잖아.
보고 배워야 돼.
<laughs>
아니야, 보고 배워야 돼. 그런 자세가 팀을 개선시킬 수 있어. 자, 그런데 LG 잘할 줄은 알았어. 좀 잘할 줄은 알았는데 이렇게?
오.
야, LG 트윈스가 과연 지금 시점에서 못하는 게 뭐가 있을까 했는데 한 10분 정도 고민하고 그래, 에르난데스 때문에 한 경기 졌다. 이게 좀 옥의 티다. 이거밖에 없거든요.
아, 네, 양 사장은 확실히 1위 팀 유튜버라서 빌드업이 좋다.
네.
납득이 가네요.
그리고 이제 보니까 한화 이글스 이제 뭐 그 전 경기에 문현빈 선수 극적인 홈런으로 이긴 했지만 보니까 또 막 단톡방도 지금 좀 난리가 나 있고 <laughs> 그런 거예요. 한화의 문제점에 대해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정말 제가 생각한 거에 비해서는 짧지만 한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LG가 잘하는 이유를 먼저 얘기하실 겁니까?
네.
한화가 안 되는 이유를 먼저 말씀하실 겁니까?
일단은 뭐 저희가 잘 나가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일시적인 거예요.
좋습니다. 자, 적어. <laughs>
<laughs> 일시적인 건데 일단은 준비가 너무 잘 되었다.
적는다고 됐으면.
네, 공격, 수비 주로 해서 우리의 단점이 명확했어요. 지난해에는 사실 지지난해 우승을 했기 때문에 팬들의 기대가 컸고 저는 사실은 지난해에도 나름대로 손주영이라는 투수를 건졌고 또 업셋도 우리가 맨날 당하다가 지난해 안 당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잘 버텼다, 없는 살림에. 그런데 팬분들의 눈은 역시 높을 수밖에 없고 당연히 또 저처럼 뭐 예전에 비밀번호 찍고 가을 야구 못 가고 이럴 때부터 응원하신 팬분들도 있지만 최근에 유입되신 분들은 또 우리가 맨날 높은 곳에 있다가 조금 뭐 이렇게 마친 거에 대해서 실망도 하셨을 텐데 어쨌든 현장에서도 우승이 아니면 우승을 해봤기 때문에 좀 답이 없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린 선수들을 키우기 시작을 한 거죠. 이영빈, 문정빈, 송찬의, 뭐 구본혁부터 시작을 해서 백업 선수들을 직접 키운 거죠. 그리고 선발 투수들도 손주영의 송승기까지 못을 딱 박아놓은 채로 시즌을 시작하니까 또 임찬규 선수도 완전히 이제 고정 선발로 들어가고, 또 약점은 프론트가 채워줬습니다. 불펜의 약점이 있던 거는 김강률 영입, 장현식 영입으로, 또 현장에서도 불펜에 있는 투수들을 뭐 백승현이라든지 또 김영우라든지 이런 선수들을 마무리 캠프부터 해서 스프링 캠프까지 정말 빡세게 훈련을 하면서 아침부터 밤까지 진짜 훈련을 해도, 그리고 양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아시잖아요.
그렇죠.
예전에 이제 뭐 지금 네, 어디 팀 프로팀이 아닌 팀 맡고 계신 감독님께서 훈련을 많이 가져가도 결과가 안 나오는, 양도 중요하지만 훈련의 퀄리티가 중요했는데 항상 우리 팀들은 이 코치들만 감독만 훈련을 시키는 게 아니라 데이터 분석팀까지 준비를 하고 전력 분석팀까지 준비를 해서 이 선수가 RPM을 뭐 이를테면 얼마나 끌어올릴 수 있는지, 구속을 얼마나 던질 수 있는지, 또 야수들은 이 공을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때렸을 때 얼마만큼 비거리를 낼 수 있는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수비에서도 어떤 위치에 세울 수 있을지를 선수, 프론트, 코칭 스태프가 정말 더 노력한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준비를 결론적으로는 지난해보다 잘한 것 같습니다. 네.
우린 준비를 얼마나 못한 걸까?
그러니까 뭐 백스핀 얘기만 나오고 있고. <laughs>
그러니까 저도 사실 훈련량은 이제는 10개 구단이 다 비슷비슷해요. 훈련 루틴도 그렇고 요즘에는 기술들이 발달을 해서 비슷한데, 저는 지금 바로 한화 얘기로 좀 자연스럽게 가자면은 한화는 뭔가 좀 따로 노는 느낌이 있어요. 프론트, 코칭 스태프, 선수단이 따로 놀아요. 그러니까 선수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오늘은 이 코치가 이렇게 치라고 해서 이렇게 쳤어. 근데 감독님이 봤을 때 이거 아니래, 고치래. 그 다음에 전력 분석팀이 봤을 때 또 이거에 내가 약점이 있대. 이런 게 조금 하나로 먼저 통일이 되어야 되지 않나. 이거는 뭐 진짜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런 밖에서 보는 느낌이 그렇다는 거죠. 엇박자가 난다는 거죠. 이를테면 한화는 감독이 매번 바뀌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코칭 스태프가 어떻게 바뀌냐면 이 감독 때는 1군에 있던 코칭 스태프가 갑자기 서산에 갔다가 나 서산에서 조금 유망주들 가르쳐야지 이러다가 갑자기 또 감독이 바뀌면은 또 올라와요. 그 평가가 좋든 안 좋든 간에 그런 부분들이 저는 코칭 스태프 변화를 보면 조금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고, 솔직히 말하면 저희 LG 트윈스는 지금 단장님, 차명석 단장님이 오시고 나서 프런트에서 또는 그 회장단, 그룹에서 차명석 단장에게 육성에 대한 전권을 줬습니다. 그래서 뭐 퓨처스 감독님이 있고 코칭 스태프들이 있지만 항상 회의를 할 때 프런트 이 선수를 뽑은 스카우터랑 전력 분석팀이랑 단장까지 모여서 같이 해서 육성 방향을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 김정준 수석 코치님도 퓨처스 감독에 왔다가 선수들을 키우고 같이 올라온 것도 있지만 꼭 그렇게 안 하더라도 퓨처스 또 재활군 또 저희가 군대에 다녀오면은 선수들이 현역에 다녀오더라도 굳이 상무에 안 가더라도 재활군에서 구단 자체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것도 단장님이 만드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문성주 선수도 사실 현역으로 그냥 사회복무요원 심지어 의병 제대를 했는데도 의병으로 이제 전환을 했는데도 갔다 와서 1군 멤버가 되었고, 뭐 신민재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신민재 선수도 퓨처스에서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또 주전이 되었고, 문보경 선수도 퓨처스에 있는 시간, 홍창기 선수도 퓨처스에 있는 시간이 주전이 된 데는 이 선수들이 그냥 잘해서도 있지만 이 선수들이 잘하는데 퓨처스 코칭 스텝에 그냥 스탯을 본 보고가 아니라 어떤 역할을 1군에서 할 수 있을까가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는 잘하고 있는데, 사실 한화도 잘하는 선수들 많아요. 퓨처스에 유망주들 많고 한데 1군에 올라오면 사실 조금 아쉬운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저는 이 선수를 좀 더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네, 이게 공감할 수밖에 없는 게 LG 트윈스 같은 경우에는 차명석 단장이 이후로 물론 이제 뭐 감독 교체도 있었지만 커뮤니케이션의 문제거든요.
네,
이게 과연 단장이 있고 그 아래에 이제 감독과의 커뮤니케이션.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솔직히 손혁 단장 밑에 김경문 감독 이게 뭐 얘기가 되겠냐 말이죠.
네, 그쵸. 네.
그렇지.
사실 이 차명석 단장, 류지현 감독일 때, 차명석 단장, 염경엽 감독일 때, 우리도 사실 류중일 감독일 때도 프런트가 더 나이가 어렸거든요, 차명석 단장이. 근데도 일단은 모기업에서 그 힘을 실어주고, 또 감독님, 저희 염경엽 감독님이 프런트를 해봤잖아요. 단장까지 해봤기 때문에 또 잘 알고, 뭐 류지현 감독 때도 항상 차명석 단장은 감독님 뜻 들어줍니다. 근데 류지현 감독 때에는 감독의 의견이 더 반영이 됐다면 염경엽 감독님 때에는 프런트 생각이 있으면 그대로 해줍니다. 왜냐하면은 본인이 또 프런트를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더 육성도 되고 성적도 나지 않나, 최근의 흐름을 봤을 때 이런 부분이 있는데, 사실 한화는 지금 유망주를 보시면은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임종찬, 최인호, 저는 되게 상위 티어 유망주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좌타에 외야수면 롤이 겹치잖아요.
저희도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그런 부분이 조금 중복이 되지 않나. 사실 지금 한화 2루에 안치홍이라는 FA 선수를 샀지만 좀 겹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이를테면 좌타 내야수 쭉 그냥 나열을 하면 이도윤도 있고 황영묵도 있고 하주석도 있고, 네, 문현빈도 있고, 또 퓨처스 가면 뭐 한경빈이라는 선수도 있고, 네, 이렇게 좌타 칠 수 있는 외야수들은 많지만 우타로 칠 수 있는 내야수들은 사실 노시환 선수 빼면은 뭐 정민규라는 선수가 있지만 변우혁 같고 또 나머지 보면 그렇게 나오지 않거든요.
황영무, 문현빈. 정민규.
조금 다양한 유형의 선수들을 모아놓고 키워야 육성이 더 잘 되는데 한 유형의 선수를 만약에 뭐 임종찬이 나와서 뭐 한 10타수 무안타를 쳐요. 그럼 대체할 수 있는 선수는 저는 다른 유형이어야 더 잘 성장을 한다 생각을 하는데 최인호, 좌타, 외야수 똑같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효과가 그렇게 대체하는 효과가 크지 않다고 보거든요. LG 트윈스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에는 우리가 좌타자를 많이 키운다 해서 하지만 최근에 있어서는 다양한 유형의 선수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 홍창기 같은 경우에는 뭐 같은 좌타여도 출루에 우선 장점이 있는 선수고 또 컨택이 괜찮은 선수고, 문성주 선수는 반대로 뭐 출루 컨택 다 좋지만 확실히 조금 더 힘을 실어서 홍창기 선수는 정말 좋은 배트 컨트롤과 또 좋은 선구안이 우선시 된다면 문성주 선수는 컨택 위주로 또 스윙을 하는 타자거든요. 또 거기다 문보경 선수는 또 장타를 갖추고 있잖아요. 같은 좌타여도 또 수비 포지션도 다르고 수비 능력치도 다릅니다. 이렇게 조금 더 다양화를 좀 줄 필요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사실 뭐 저희 같은 팬들이 깊게 들어갈 수는 없지만 밖에서 봤을 때는 프런트가 충분히 신경 쓸 수 있는 자원들이 있잖아. 물론 S급 자원들 하나 굉장히 많잖아요. 뭐 김서현, 정우주, 리그를 대표하는 유망주들이 많은데 그렇다고 그 선수들 키운다고 끝이 아니거든요. 매년 11명씩을 뽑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최소 3명 이상은 나와야 되지 않나. 그게 쉽지 않을 수 있지만.
1군에서 경기에 뛰킬 수 있을 정도의 선수가.
네. 네, 1군에서 진짜 대주자라도 지금 사실 뭐 이원석 선수가 대주자로 나오고 있는데 저는 충분히 이 한화의 지명 순번을 봤을 때 진짜 다른 거 다 못하는데 주루 센스 하나 기가 막힌 선수들 뽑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없잖아요, 솔직히 <clears throat> 말씀드리면. 네, 뛰는 야구를 하고 싶은데.
그나마 그 중에 이원석이 난 거지.
그렇죠, 그렇죠. 네.
전혀 뭐 그런 건 아니니까.
네, 또 지금 뭐 한지훈이라는 또 선수가 퓨처스에서 홈런을 치고 있는데 한 3, 4명은 돼야 돼요.
네.
그런 타자들이 퓨처스에서 또 경기에만 무조건 뛰는 게 아니라 저희는 경기 뛰다가 1군에도 불러서 한번 배팅 연습 해봐라. 물론 그걸로 인해서 바로 너 좋은데 1군 올라와 이건 아니지만 같이 훈련을 하면서 선수도 느끼는 게 있고 1군 코칭 스태프가 보는 게 퓨처스 코칭 스태프랑 보는 게 다르기 때문에 1군 코칭 스태프가 본 걸 가지고 개선점을 가지고 퓨처스에 내려가면 이 선수에 대한 데이터가 퓨처스랑 1군 코칭 스태프가 공유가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조금 해야 되지 않나. 네, 그런 게 조금 차이가 아닌가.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되게 좋은 대기업의 연수원 같은 데서 교육을 오신 분 같아요. 좋은 직장이란.
아니 근데 진짜로 3시간 할 수 있겠네요, 혼자.
아, 저는 계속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참 우리 우리는 이런 어떤 시스템적으로 선수와 팀의 어떤 성적을 내기 위한 마스터 플랜이 없고 그냥 한 선수, 한 선수, 한 선수 이렇게 잡아서 끌어올리고 1군 가서 야구 잘해 이런 느낌인 것 같네.
네. 네. 그렇죠. 네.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네.
인스턴트 느낌도 있고 그냥 뭐 한 예로 김경문 감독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 선임하는 과정 자체가 사실
네. 그렇죠. 네. 사실 뭐 한화 팬분들이 조금 화가 많이 나셔야 될 상황이긴 해요. 왜냐하면 저희도 이제 구단주님의 선택으로, 구단주 대행님의 선택으로 염경엽 감독님이 왔는데 만약에 우승 못하고 이 정도 성적 안 났으면은 당연히 감독을 꽂은 사람에 대해서 야구를 보는 이 팬들이, 소비자들이 뭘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이 구단을 갖고 있는 주체라지만. 예. 그래서 저는 지금 그래도 염경엽 감독님이 감사하게도 잘 이끌어 주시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성적뿐만 아니라 육성에도 이 구단과 뜻을 같이 해서 신경을 쓴다는 거죠. 예.
야, 그 얘기 들으니까 그 얘기가 생각나네. 한 선수를 보통 우리가 이제 뭐 손승락 매직, 뭐 누구누구 매직 해갖고 한 코치가 선수를 딱 찍어서 키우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아, 그렇죠. 네.
그쵸.
시스템적으로 야구단,
네.
팜이라고 하잖아요, 사실 그거를.
그래서 팜. 그러니까 야구단이 회사잖아. 회사에서 신입사원 하나를 정말 일 잘하는 직원으로 키우기 위한 플랜이 각종 이제 지원팀에서 다 붙는 거지.
저는 한화도 그런 기회가 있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언제였냐면 수베로 감독님 때 코치로, 타격 코치로 조니 워싱턴이라는 지금도 커리어가 어마어마한 코치가 왔어요.
수베로. 음, 음,
그 밑에 보조 코치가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다면 한화 타격 코치 매년 바뀌잖아요. 매년 안 바뀌고 그 사람이 메인을 했을 때 똑같이 효과가 났을 거예요. 노시환 선수 지금 헤매고 있잖아요.
음,
그때 노시환이 잘했을 때 한창 쭉쭉 올라갈 때 노시환이 나왔을 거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LG 트윈스가 이호준 타격 코치가 나갔잖아요.
음, 네,
타격에서 지금 나쁘지 않아요. 선수들은 성장을 하고 있고 밑에 모창민 코치는 남겨뒀거든요.
음,
모창민 코치가 메인으로 갔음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거는 이호준 코치 밑에서 정말 그 타격 이론들을 또 공유를 하고 감독이랑도 또 공유를 하고 이렇게 됐기 때문에 체계가 좀 잡힌다. 코치 하나한테 이렇게 맡기는 게 아니라 시스템적으로 이렇게 갖춰져 놨기 때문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네.
음,
거기 돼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악순환인 거죠.
때문에.
투수 유망주 얘기를 하셔서 저희는 뭐 굉장히 요란했어요.
네.
음,
그렇죠.
문동주, 뭐
음.
네.
정우주, 김서현 요란했는데 LG는 그렇게 요란하지 않게 갑자기 손주영이라든 리그 최고의 좌완 거기에 이번
맞아요. 네.
송승기,
시즌에
송승기.
송승기.
송승기 이 선수들 이야기들을 좀 해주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송승기 선수가 2차 9라운드입니다.
네. 근데 지금
그러니까요.
네.
아까 말씀하신 야수들도 다 하위 픽이에요.
네, 하위 라운더가 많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다 하위 라운더예요.
신민재 선수는 육성 선수로 두산에 입단했다가 2차 드래프트로 데려왔고, 문성주 선수는 10라운드였습니다.
네.
97순위로 뽑힌 선수고, 우리 또 호날두 팬으로 유명한 이지강 선수도 지금 1군에서 잘하고 있는데, 이 선수도 사실 뭐 하위 픽에서 정말 성장을 해서 여기까지 왔고, 군대도 현역 조교로 다녀왔는데, 그리고 송승기 선수도 9라운드, 2차 9라운드로 뽑혔고, 또 지금 뭐 우리가 상위 픽에 있는 선수들도 종종 터지고 있지만 이렇게 하위 픽에서 유영찬 선수 뽑을 때 이름이랑 포지션이 다른 선수로 <laughs> 돼가지고 이영창 씨 외야수로 했는데 대학 때 거의 뭐 한 10이닝 이하 그 정도밖에 투구를 안 했는데 지금까지 또 마무리로 국가대표까지 성장을 한 거 보면은 확실히 뽑는 것도 중요하지만 키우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라는
시스템.
그러니까 이게 저 집은 왜 잘 돼라고 하는 이유는 없어.
생각이 듭니다. 네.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다 이유가 있는데 LG가 사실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어둠의 시간을 지나고,
이유가 있죠.
네, 그 이후에도 좀 힘들었어요.
예.
2002 육성 완성이 됐는데도 못 키웠어요, 선수들이. 예.
그러다가 이제 5강에 안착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꾸준히 5강을 가는 팀, 그리고 대권을 한번 차지하고, 그러니까 사실 요 역사만 봐도 이거 되게 길어요.
그렇죠. 예.
이제 5강부터 우승까지, 그리고 작년도도 가을야구 갔으니까 이제 이것도 누적해서 한 10년 된 것 같은데요, 이제.
그렇죠. 예. 거의 다 돼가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정말 강팀의 반열, 절대 그리고 약팀이 되지 않는 반열에 올랐다는 건 분명히 그 팀이 그렇게 유지되고 있는 시스템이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죠.
네.
이게 양 사장님한테 듣고 갑자기 우리 팀을 다시 돌아보니까 아, 우린 정말 개개인의 이 개인기에 의존하는 팀이구나라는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너무 인스턴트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방향성 자체가 저는 물론 이제 전임 단장님도 있고 했지만 차명석 단장님에게 정권을 줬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단장이 있는 기간 동안에 그 방향성이 당장은 정말 팬들에게 욕도 먹을 수 있고 실패할 수도 있는데 그렇죠.
네. 저희도 실패 사례 많잖아요. 아시잖아요. 트레이드 <laughs> 잘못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뭐 저를 비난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지만 정민철 단장이 뭐 이런 방향성을 가지고 했어요.
예.
근데 3년으로는 절대 뭘
아, 안 돼요.
모자라지,
못해요.
예, 안 돼요.
모자라지.
그러면 적어도 그 방향성으로 뭔가를 축적을 시켜놨어야 되는데 손혁 단장과 두 분이 친하다고는 해도 방향성이 다르다 보니까 이건 또 뭐 수베로 절단나고 최원호 절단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또 돌아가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는 이 얘기에 좀 덧붙이자면 저희가 이제 되게 작년에 부끄러운 슬로건을 냈어요. 그쵸? 뭐 Different Us라는 부끄러운 슬로건을 냈는데 그게 왜 부끄럽냐면은 그 슬로건을 내고 8위를 했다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 안 달라졌고 아직 갈 길이 먼데 끝났다고 자체 판단을 해버린 거야.
음.
리빌딩이 끝났다고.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부끄러운 거예요. 왜냐면 자기 팀 구단도 우리 팀의 현상을 정확히 파악을 못했다는 거죠, 그게.
지금 사실 스탑을 김경문 감독 체제에 스탑을 누르려면 뭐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리셋을 한번 다 해야 돼요. 솔직히 프론트도 바뀌고 그래야 됩니다. 트레이드도 막 하고 그래야 됩니다. 네.
자, 아무튼 오늘 우리 양 사장님을 모시고
제가 봤을 때는
명의를 모시고.
네.
아직 티저입니다. 티저. 더 얘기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요즘 PD님 계신데 롯데는 8시간만 얘기할 수 있어요. 네, 네, 제가 봤을 때.
<laughs> 자, 어쨌든 양 사장님한테 오늘 좋은 말씀을 들었어요.
<laughs>
첫 번째는 정말 이게 우리 야구를 보면은 사람을 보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야수, 뭐 투수, 감독, 코치 이렇게 사람을 보는 시각 접근해서 정말 구단의 운영, 총괄적인 어떤 마스터 플랜을 갖고 있는 LG 구단에 대한 얘기를 들으니 한화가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생각이 들고 또 그런 움직임으로 좋은 성과를 내고 시즌 극초반이지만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내는 LG 트윈스가 이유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진짜 이게 뭐 한화를 뭐라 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진짜 담백하게 제 얘기가 틀릴 확률이 높아요. 뭐 모르는 사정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밖에서 봤을 때 진짜 담백하게 LG와 한화의 그런 걸 좀 비교했을 때 조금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훈수를 좀 둬봤습니다.
너무 좋고.
네.
너무 좋고요. 우리 팬분들도 또 이런 시각으로 과연 우리 팀 선수 누구는 잘하나 누구는 못하나 우리 감독은 좋은 감독인가 안 좋은 감독인가 이런 측면보다 우리가 사랑하는 팀이 그 구단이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회사인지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구단인지 이런 측면으로 바라보신다면 우리 각자를 사랑하는 팀들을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저녁에 갑작스레 이런 얘기를 해주시기 위해 달려오신 양 사장님, 오늘 방송이 없는 날인데 이 얘기를 해서 달려와 주신 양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이러고 다음 주에는 연패 빠져서 저도 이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키움 못 이기겠네요. 이러고. 예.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 양 사장님과 우리 이글스 에브리데이와 제가 함께한 양 사장님이 LG를 말씀하시는 LG는 어떻게 강팀이 되었는가?
아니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LG는 강팀이 될랑말랑하다 이런 식으로 하시고 피어오르는 이거 아닙니다. 피어나는 웃음으로 예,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한화 팬분들도 아, 우리도 저런 좋은 운영이 되고 좋은 경영이 되고 이런 팀에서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 좋은 팀이 되는 그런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양 사장님 그리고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